지난 18일 2016 월요 영성 집회가 성도 1000여 명이 모인 가운데 은혜채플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faithful,
첫날 집회에서 사랑의교회 행정목사로 섬겼고 현재 자카르타 한인연합교회에서 사역 중인 김학진 목사가 말씀을 전했는데요.
믿음이라는 말이죠. faithful, 믿을 만한 사람. 하나님 보시기에 믿을 만한 사람의 공통점은 우리 성도님들 될 생각하니까 그게 너무나 가슴이 뛰어요.
여호수아서 14장을 본문으로 충성된 일꾼 갈렙이 45년 동안 한결같이 주님이 주신 말씀을 붙들고 살았던 것처럼 갈렙의 삶을 닮아야 한다고 강조했고, 인도네시아의 어려운 상황과 눌림에서 누림으로 나아가는 영적 전투 현장의 기도 제목을 나누며 기독교 대학 설립과 교회를 통해 무슬림권에 복음이 심어질 수 있도록 성도들의 기도를 당부했습니다.
가슴이 뛰고 특별히 참 은혜를 사모하는 수입해 주시고 기도하게 해주시고 일본어서 기도해 주시더니 지금은 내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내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제가 생존할 수도 없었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 어느 한 지구촌 한 구석을 위해서라도 헌신할 수 있는 가정들이 될 때 여러분의 자녀들이 그것에 대해서 아, 이것이 가장 보람있고 가치 있는 삶이다라고 인정이 될 때에 가정 그 자녀 교육은 다 끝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 세대보다 다음 세대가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루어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 후에는 윤하중 목사의 인도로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갈렙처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간구하고 하나님의 때에 충성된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준비된 자가 되며 은혜를 맛보고 말씀만 붙드는 사랑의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또 어떻게 하나님 말씀에 충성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고 고민하고 기도하는 정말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었어요.
네, 뭐 나이 70이 다 됐지만 많이 도전이 되는 말씀 오늘 주셔서 오늘 너무너무 잘 온 것 같아요.
2016년 월요 영성 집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몸도 마음도 지치기 쉬운 이 계절에 하나님의 은혜 잔치가 여러분을 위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지체들의 손을 잡고 함께 오시면 하나님께서 기대하지 못했던 한량없는 은혜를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영적 재충전과 믿음 성장의 기회가 될 월요 영성 집회는 8월 8일까지 진행되는데요. 세상을 이기는 말씀과 하늘 문을 여는 기도의 자리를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세대, 우리가 세상을 떠난 다음에도 그 다음 세대에도 나의 헌신을 생각해보면.